범어사 당간지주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. 당간지주는 각 사찰의 입구에 설치하는 것으로 도량의 영역을 나타내는 경계를 표시하거나 사찰에 행사가 있을 때 이곳에 당이라는 깃발을 걸어두었습니다. 깃발을 거는 길쭉한 장대를 당간이라고 하며, 당간은 주로 나무나 철 또는 때때로 돌로서 만들어졌는데 철당간이나 석당간은 오늘날까지도 몇몇 사찰에서 남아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러한 당간을 양옆에서 지탱해주는 한 쌍의 돌기둥을 당간지주라고 합니다. 드물게 당간이 남아있는 사찰도 볼 수 있으나 범어사를 비롯한 대부분의 사찰에는 두 기둥, 즉 당간지주만 남아 있습니다. 범어사 당간지주는 고려시대 말기 또는 조선시대 초기에 만들어진 것으로 추정되며, 현재는 기단부와 간대 또는 간석이라고도 하는 당간의 받침돌은 모두 사라지고 두 지주만 남아있는 상태입니다. 범어사 당간지주는 현재 부산광역시 지방유형문화재 제15호로 등재되어 있습니다. 이상으로 범어사 당간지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.